와, 이거 뭐야? 색깔 이거 뭐야?
좀 오래된 느낌인데 다 이쁘겠어, 이거.
어. 아, 저게 사백인가?
가게 두 개 먼저 될 건데.
아, 이게 스피드 사백이구나.
이게 스피드 사백, 스크렘블러 사백.
아, 가격 진짜 싸게 나오지 않았나. 저거 샀다는 것 같은데?
음, 스피드 사백.
어.
이쁜데?
이쁜데? 진짜? 우와, 되게 완, 완성도 있어 보여.
우와. 야, 이 정도 가격대면은 진짜 인기 많겠다. 만드는데도 좋아, 확실히.
이쁘다. 아니, 모양이 이쁘. 맞지?
어, 야, 시트고랑 좀 보게 앉아봐봐. 중일이라는 애 이거 샀다는 애가 등치가 좀 크거든?
이렇게 작은 애가 커.
어, 걔는 등치 커. 그래서 이게 확실히 또 시트고도 높은데, 아, 이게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있다. 아, 이건 시트도 이렇게 나눠져 있고, 가격대는 또 이렇게 다르다. 아, 매력있다. 이거 뭐 직접 와서 보기 잘했다.
아, 바퀴 인치가 차이가 나는구나. 이거랑.
음, 음.
키 작은.
그래서 안정감은 더 있을 수 있지.
확실히 덜하다.
이십만 원 차이. 이 그냥 이것도 그 둘 중에 장점을 보고 고르는 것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, 어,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. 아, 원했던 그 바이크. 음, 스피드 사백 파란색. 과하지 않게 잘 썼네.
스피드 트윈이요? 스피드 트윈은 지금 재고가 이십삼 년식 하나만 남았어요. 판매 완료. 네, 판매가 완료되고 이십삼 년식 네, 박스차로 있어요.
와, 인기 많다.
포장하고 있어요. 그거는 뭐 내년 한 구월, 시월쯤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빠르게 예상하면.
그때까지 못 사네? <laughs> 그거 사서 언제 떠나? 구월, 시월이면 나오는데? 내년에도 기변을 두 번 해야 되는 거야, 그러면?
잠시만요.
바보. 바보도 있어.
음, 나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지, 더.
네, 그거 앉아보셔도 됩니다.
나는 이거지. 뭔가 탱크 컬러도 되게 고급스럽다, 이거. 음, 근데 바버는 장거리 가면, 아, 짐이 문제야.
짐을
하려면 뭐 rack 같은 걸 달고 해야 되는데, 뭐 휀다 기스 그런 거 같은 건 다 감안해야 되고. 얘는 뭐 정말 메고 가거나 백, 백팩을.
이것도 한 천육백 하더라고.
여섯 시 몇 분?
음.
가격이 비슷하더라고. 근데 이것도 보면 볼수록 이쁜 거야.
어, 이뻐, 이쁘네. 그리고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.
맞지?
음.
너한테도 잘 맞을 것 같은데? 뭐, 이거.
원래 타는 스타일이 그냥 아메리칸이나 이런 거.
어. 근데 바버 중에 이게 트라이엄프가 이쁘더라고. 잘 어울려.
역시 편하다.
잘 어울려, 잘 어울려.
아, 좋다. 아, 탐나는데 문제는 나 진짜 이거 짐 적재지, 짐 적재.
뭐 파츠가 있으면.
우리가 뭐 모토 캠핑이나 이런 거 다니기에는 그걸 고려해야지, 그거를.
근데 괜찮지?
어, 너무 좋아.
근데 이것도 사실 좀 마음에 조금 가긴 해.
아니, 뭐 진짜 이쁘고 사고 싶은 바이크 중에 하나인데 이제 다용도로 쓰기가 그렇지.
뭔가 핸들도 이, 진짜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이게 금액 차이가 그렇게 큰 거야, 핸들 하나가? <laughs> 우리가 계속 만듦새 만듦새 얘기를 했지만 좋아. 어, 이런 마감들이나 파츠들이나 확실히 좀 더 고급스러운 맛이 있지, 그지? 음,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핸들인 거지. 아, 크기도 딱 좋다. 얘는 머플러 튜닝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야, 스피드 사백도 잘 나왔고 저거는 그냥 가격이 입문할 때 타도 될 것 같은데?
T 백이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밖에 있는 걸로 앉아보시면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.
괜찮은데 안 잡아요.
아, 너 트라이엄프를 또 좋아하잖아. 어? 트라이엄프를 또 좋아하잖아. 이것도 되게 클래식한 느낌이 있다. 야, 씨엘도 데일리로 못하는데 이걸 데일리로 탄다고? 어. 타려면 탈 수 있어? 그지?